2026년형 메르세데스 E클래스는 세단의 정수를 다시 한번 재정의하는 모델로 돌아왔습니다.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의 전통과 미래 기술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이번 모델은 한국 소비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하며 더 나아가 라이벌 브랜드들과의 격차를 한층 벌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E클래스는 외관부터 차별화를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패밀리룩이 적용되어 있으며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와 라디에이터 그릴이 인상적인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기존보다 더 날렵해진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향상시키며 동시에 고급스러운 이미지까지 살렸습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으로 변화되었으며 라이트 디자인도 S클래스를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움이 묻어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디지털화의 끝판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MBUX 슈퍼스크린은 운전석과 센터페시아, 그리고 조수석까지 이어지는 대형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마치 하나의 통합된 화면처럼 느껴지는 감각적인 구성이 인상적입니다. 계기판은 완전 디지털이며 증강현실 기반 내비게이션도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2026 E클래스는 인공지능 기반 인터페이스와 음성 명령 기능이 더 향상되었고 사용자의 패턴을 분석하여 맞춤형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특정 음악을 듣는다면 차량은 자동으로 그 음악을 재생해줍니다. 또한 운전자의 안면을 인식해 개인화된 설정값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효율과 성능 모두를 잡았습니다. 기본형에는 2.0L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전기 모터가 결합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연비는 물론 정숙성까지 만족시킵니다. 상위 모델에는 3.0L 직렬 6기통 엔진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5초대에 도달할 수 있는 모델도 있으며 동시에 도심에서는 전기 모드로 조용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E클래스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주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반자율 주행 기술은 이제 거의 완전 자율주행에 가까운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 차선 유지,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차선 변경, 교차로 감지 기능 등이 결합되어 장거리 주행이나 혼잡한 도심에서도 운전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2026 E클래스는 승차감 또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이 탑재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서스펜션을 조절하며 실내는 마치 고급 라운지에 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소음 차단 기술도 업그레이드되어 외부 소음 유입을 최소화하고 실내에서는 정숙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무선 업데이트, OTA를 통해 차량 기능이 계속해서 최신 상태로 유지되며 새로운 소프트웨어나 기능이 생길 경우 별도 서비스 센터 방문 없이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완벽해서 차량을 원격으로 조작하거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한국 시장을 위한 특별 패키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겨울철 히터 시트와 스티어링 휠, 한국어 음성인식 시스템, 한국 지도 기반의 고정밀 내비게이션 등이 포함된 K 에디션이 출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이번 E클래스는 환경 규제를 고려한 다양한 친환경 옵션도 제공됩니다. PHEV 모델은 완전 전기 모드로 약 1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충전은 30분 내에 80%까지 가능합니다. 이 덕분에 서울 도심 내에서도 배출가스 없이 출퇴근이 가능하며 전기차 혜택도 일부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E클래스는 단순한 차량을 넘어 하나의 스마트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운전하는 도구가 아니라 사용자와 상호작용하고 함께 학습하며 진짜 프리미엄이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해주는 동반자와 같은 존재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BMW 5 시리즈와 아우디 A6가 있지만 E클래스만의 정제된 품격과 기술력은 여전히 한 발 앞서 있다고 평가됩니다. 특히 실내 인포테인먼트 기술이나 승차감, AI 기반 사용자 경험 등에서는 라이벌 대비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가격은 트림에 따라 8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고급형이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1억 원 이상도 예상됩니다. 하지만 브랜드 가치, 첨단 기능, 안정성, 고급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그 가격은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이라 볼 수 있습니다. 2026 메르세데스 E클래스는 결국 왜 E클래스가 오랫동안 세단 시장의 기준이었는가를 다시금 입증하는 모델입니다. 전통과 혁신, 감성과 기술이 하나로 융합된 이 차량은 지금의 시대에도 앞으로의 시대에도 중심에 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이 원하는 스마트한 기능, 안락한 실내, 강력한 성능, 그리고 무엇보다도 메르세데스라는 이름이 주는 신뢰까지 모두 담긴 이번 E클래스는 프리미엄 세단을 고민하는 소비자에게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